소비 시즌 관련된 종목, 화장품 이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가가 다시 돌아온다라는 소식 속에서 화장품 관련된 종목, 면세점 수혜주들 상승하는 움직임이 포착됐었는데요. 오늘 그중에서도 토니모리가 정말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장중에 무려 18%나 급등하면서 13,400원까지 올랐고요. 자, 지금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8% 지금 소폭도 줄여나가면서 7.96% 오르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니 그런데 화장품 대형주 한다면 우리가 아모레퍼시픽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모레퍼시픽은 연일 하락하면서 무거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토니모리란 종목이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 어디 있나요?
네, 일단 증시에 속설이 있습니다. 주가가 오르기 전에는 가장 많이 하락하면 많이 오릅니다. 그게 가장 큰 속설이죠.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일단 최근에 들어서 이제 나왔던 얘기, 지난주에 나왔던 중국의 최대 온라인 여행사 시트립이 한국 관광 상품을 올렸다가 다시 좀 부담스러우니까 내용들이 언론들에서 계속 얘기 나오니까 잠깐 내렸었죠. 그리고 아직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소형 여행사 쪽은 여전히 게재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번 주부터 12월 말까지, 그러니까 약 한 4, 5회 동안 계속 한국 여행을 모객을 하는데 가격을 보게 되면 좀 특이합니다. 한 48만 원부터 80만 원대라고 합니다. 예전에 비해서 한국 관광 금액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옛날에는 싸게 들어와서 쇼핑 강매라든가 여러 가지 약간 관광객 돌리기죠. 이를 통해서 어떤 여러 가지 좀 배를 채웠다고 한다면 이런 부분이 좀 떨어지고 약간 질적인 차원에서 좀 올라갔다라는 차원은 긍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그런 차원에서 봤었을 때 10월 달에 중국 소비주는 상당히 낙폭이 좀 컸었죠. 대표적으로 10월 달 낙폭이 큰 종목 상위 30개 중에서 11개가 중국 소비주였습니다. 그만큼 아모레퍼시픽이 실적이 잘 안 나오고 거기다가 중국 소비주는 일단 중국 경기가 위축되기 시작하게 되면 중국 사람들이 와서 돈을 쓰겠냐 이런 논리 때문에 낙폭이 컸는데, 대표적으로 중소형 화장품사들도 낙폭이 제일 컸었습니다. 특히 한 47%부터 한 40%대는 기본으로 하락했던 모습들인데, 토니모리도 마찬가지입니다. 10월 초에 14,500원이었던 주가가 10월 30일 날 장중 저점이 7,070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뭐 반토막까지도 났다가 이를 지금 어떤 변화가 나오는 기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토니모리를 많이 쓰나요?
네, 사실 토니모리가 몇 년 전까지는 색조 이런 게 많이 썼는데 또 요즘 이렇게 그런 브랜드들을 많이 안 쓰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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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도 색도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좀 톤이 칙칙한 것 같아가지고. 네. 쓰면 될까요?
아니 근데 토니모리를 저희도 좀 의아했던 게 많이 쓴다, 매출이 막 일고 있다라고 하면 이번 상승세가 매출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좀 믿을만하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 좀 오히려 그냥 위로 올렸다가 하는 모습이 조금 불안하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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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예, 다 비슷하게 그런 생각을 하지 않나 생각 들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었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화장품주, 중국 소비주 관련해서 이번에 상승은 일단 강하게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너무 낙폭이 컸다가 나오는 위축세에 따른 반발매 정도, 기술적인 부분 정도로 해석하는 게 일단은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아마 또 이제 차별화, 특히 중국 관광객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추워서 못 들어올 겁니다. 어떤 약간 비수기 측면이겠죠. 그런 관점과 함께 지금 시장 흐름을 바라볼 때 일단 아직까지 단체 관광객이 본격적으로 들어온다는 것보다 아직 뭐 지금 필수적으로 느껴야 될 뭐 전세기라든가 그리고 크루즈 이런 쪽은 아직 불허가 되어 있는 상황들이죠. 그런 측면을 봤었을 때 약간 이제 기대감이 조금씩 먼저 선반영되어 있다는 측면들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따라서 특히 또 하나 좀 주목할 부분들이 이번에 광군제의 흐름을 보시면 압니다. 광군제에서 브랜드로 1억 위안 그날 당일 1억 위안 팔린 브랜드가 237개가 있다고 하는데 그중에서 한국 브랜드가 없습니다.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가장 많이 눈에 띄었다고 하는 게 스마트폰 쪽에서 삼성전자가 몇 위 했을 것 같으세요?
글쎄요.
8위 했습니다. 그 애플이 1위죠. 굳건한 1위. 그런 상황 쪽에서 또 화장품 브랜드 쪽에서 그래도 이번에 두각받았던 브랜드를 대라 하게 되면 AHC 정도, 그리고 이니스프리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그렇게 크게 부각을 못 받았다고 하게 되면 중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브랜드의 과거와는 조금 다르게 뭔가 좀 바뀌고 있는 양상이다 라는 쪽으로 봤었을 때는 일단 한국의 브랜드 매력들이 좀 떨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감도 같이 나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결론은 뚜껑을 좀 더 열어봐야 됩니다. 그런 관점 쪽에서 아마 본격적인 중국인 단체 관광객과 관련된 연결된 부분들로 보게 되면 내년이 아닐까. 그러면 일단 기대감 때문에 먼저 오르는 주가의 흐름들 자리는 일단 정리를 해놓고 다시 조정받을 때 재매수하는 게 좋겠다라는 관점 쪽으로 정리해보고 싶습니다.
네, 올랐을 때는 수익을 챙기고 다시 한번 조정 이후에 상승할 그 모멘텀을 노려보자라는 말씀이셨는데요. 자, 아무래도 중국 소비주들 관련해서 실질적인 매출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선호도 조사에서도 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너무 장밋빛으로 전망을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다. 좀 현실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 남겨주셨습니다.